사랑하는 친구들, 샬롬! 다른 사람들을 예수님의 사랑으로 많이 많이 사랑했죠? 친구들은 예수님을 많이 생각하나요? 친구들은 예수님을 첫 번째로 생각하나요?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컸던 다니엘을 만나러 떠나볼까요? 성경 속으로 고고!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우리를 보호하시는 성령님,
언제나 피할 바위가 되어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성령님,
언제나 빛을 비추어 주셔서 감사해요.
우리를 보호하시는 성령님이 계셔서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어요.
함께 사도신경 하겠습니다. 시작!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지난주 탐정 미션 프리 시간입니다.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이같이 너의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고맙습니다.
내가 두려웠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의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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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삶에 당연한 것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언제나 우리를 지키시고 돌보아 주셔서 감사해요. 함께 하시는 성령님의 도우심을 느끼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이란 뭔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셨지. 변함없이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아주 작은 것이라도 친구와 함께 나누며 살아요. 우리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크게 기뻐하시죠.
사랑이란 뭔가요? 예수님이 보여주셨지. 변함없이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 아주 작은 것이라도 친구와 함께 나누며 살아요. 우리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 크게 기뻐하시죠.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다니엘 육 장 이십삼 절입니다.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굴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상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믿음이었더라. 다니엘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다니엘 이야기.
다니엘은 오늘도 다락방에 올라가 창문을 열고 기도했어요. 그 창은 다니엘의 고향인 예루살렘을 향해 나 있지요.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씩 그곳에서 하나님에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감사를 드렸어요. 온 나라에 금령이 내렸어요. 앞으로 삼십 일 동안 나 외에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간구하는 사람은 누구든 사자굴에 던지기로 한다는 다리오 왕의 명령이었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왕이 내린 명령을 알면서도 다락방에 올라가 기도를 했어요. 사람들은 기도하는 그를 잡아 왕에게 데려갔어요.
임금님, 다니엘이 임금님의 명령을 알고 있으면서 임금님을 무시하고 하루에 세 번씩 하나님에게 기도를 드리고 있었습니다. 그를 어서 사자굴에 넣으십시오.
다니엘은 이스라엘에서 잡혀온 포로였어요. 하지만 영리하고 지혜로웠던 다니엘은 페르시아의 총리가 되었지요. 왕이 다니엘을 신뢰하고 사랑하는 만큼 주위의 신하들은 다니엘을 시기하고 미워했어요. 사실 왕의 금령도 다니엘을 모함하는 사람들이 왕을 꾀어 만들어낸 것이었지요. 하지만 왕이 내린 금령은 그 누구도 고칠 수 없었어요. 왕은 매우 괴로웠지만 다니엘을 사자굴에 던지라고 명령했어요.
다니엘은 사자굴에 던져지고 사람들은 커다란 돌을 굴려다가 사자굴을 막았어요. 왕은 궁전으로 돌아가 뜬 눈으로 밤을 지새우며 먹지도 마시지도 못했어요. 이튿날 해가 뜨자 왕은 곧바로 사자굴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사자굴 가까이에서 슬픈 목소리로 외쳤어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 그대가 늘 섬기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소.
그때 사자굴에서 다니엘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네, 나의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셔서 사자의 입을 막으셨으므로 사자들이 나를 해치지 못했습니다.
왕은 매우 놀랍게 여기고 기뻐하며 다니엘을 굴에서 끌어올렸어요. 다니엘은 머리털 하나 상하지 않았어요. 날마다 하나님에게 기도하며 어떤 상황에서도 믿음을 지킨 다니엘을 하나님이 보호해 주신 거예요.
다니엘은 이스라엘에서 바벨론으로 끌려온 포로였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매우 뛰어난 지혜와 능력을 가지고 있었어요. 왕은 다니엘을 알아보고 그를 바벨론의 총리로 세웠어요. 포로로 끌려왔던 이방 사람 다니엘이 총리가 되자 사람들은 그를 시샘하기 시작했어요. 어떻게 하면 다니엘을 총리 자리에서 끌어내릴 수 있을까? 궁리했지요. 사람들은 믿음이 좋은 다니엘이 매일 세 번 이스라엘을 향해 난 창문을 열고 하나님에게 기도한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어요. 그들은 이 사실을 이용해 다니엘을 없앨 계획을 세웠지요. 사람들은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는 조서를 만들었어요. 삼십 일 동안 왕이 아닌 다른 신이나 사람에게 무엇을 구하는 사람은 사자굴에 던진다는 내용이었어요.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꽉 찍혔어요. 하지만 다니엘은 하루에 세 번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을 빼먹지 않았어요. 결국 다니엘은 왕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에게 기도했다는 이유로 사자굴에 던져졌어요. 사자굴의 다니엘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하나님은 사자굴에 천사를 보내주셨어요. 사자의 입을 막으시고 다니엘을 다치지 않게 돌봐주셨지요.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어 다니엘을 지켜주신 것도 놀라운 일이지만 사자굴에 던져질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에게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았던 다니엘의 믿음은 참 대단해요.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키는 일, 우리도 그런 믿음을 키워갈 수 있길 바래요. 사랑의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돌보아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며 감사해요. 다니엘처럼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킬 수 있게 도와주세요. 어떤 상황이 찾아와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섬기며 살아갈 수 있는 용기를 우리에게 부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서로를 축복하는 시간이에요. 축복의 말을 함께 나누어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너와 함께 하셔.
하나님은 언제 어디서나 우리와 함께 하셔.
찬양 부르며 헌금 드리겠습니다.
선한 목자 되신 우리 주 항상 인도하시고 푸른 풀밭 좋은 곳에서 우리 먹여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양의 무리 되신 예수여 우리 영접하시고 길을 잃은 양의 무리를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기도 들어주소서. 일찍 주의 뜻을 따라서 살아가게 하시고 주의 크신 사랑 베푸사 따라가게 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선한 목자 구세주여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항상 인도하소서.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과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요한복음 십삼 장 삼십사 절 말씀. 아멘.
오늘의 탐정 미션! 네모 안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왕이 심히 기뻐서 명하여 다니엘을 땡에서 올리라 하매 그들이 다니엘을 굴에서 올린즉 그의 몸이 조금도 땡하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그가 자기의 하나님을 땡땡이었더라. 답을 알려주세요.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주기도문 한 다음 만은교회 주일학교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시작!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하나님을 향한 마음을 지켜요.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